오늘 새벽 열린 토트넘 홋스퍼와 리버풀의 맞대결에서 손흥민의 상징적인 등번호 제5번을 물려받은 시몬스가 믿기 어려운 실수를 저지르며 팀 패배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경기 직후 자세한 리뷰 영상을 업로드했으니 아직 확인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링크는 따로 남겨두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시몬스는 팬들조차 고개를 갸웃하게 만들 만큼 이해하기 힘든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장을 직접 지켜본 기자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그리고 영국 현지 팬들은 이 장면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시몬스가 정확히 어떤 행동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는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손흥민의 등번호를 이어받으며 새로운 에이스로 기대를 모았던 시몬스는 이미 치열하게 흘러가던 경기에 스스로 찬물을 끼얹고 말았습니다. 전반 29분 그는 반 다이크의 아킬레스건 부위를 걸어 넘어뜨리는 위험한 파울을 저질렀습니다. 상대가 다름 아닌 네덜란드 대표팀의 상징이자 주장인 반 다이크였다는 점에서 이 장면은 단순한 경기 중 반칙을 넘어 시몬스의 태도와 판단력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네덜란드 대표팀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시몬스는 같은 대표팀의 상징인 반 다이크를 상대로 한 이 행동으로 결국 퇴장을 당했습니다. 주심은 처음에 옐로카드를 꺼냈지만 VAR 판독 이후 판정은 곧바로 레드카드로 변경됐습니다. 이 퇴장은 단순히 한 경기의 결과에만 영향을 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몬스는 이로 인해 박싱데이인 12월 26일을 포함한 빡빡한 일정 속에서 무려 3경기를 결장하게 됐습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반드시 그가 필요했던 중요한 시기였지만 결과적으로 시몬스는 자신의 판단 실수로 자해 반 강제 반의 휴가를 떠나게 된 셈입니다. 경기 후 시몬스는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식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그는 실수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반 다이크는 존중받아야 할 주장이고 저는 결코 누군가를 다치게 할 의도가 없었습니다. 토트넘의 동료 선수들, 감독님, 그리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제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겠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사과에도 불구하고 여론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현지 반응 역시 냉담한 분위기입니다. 이제 토트넘 관련 매체와 공식 채널에서 공개한 선수 평점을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 내부 평점에 따르면 그레이는 3점, 벤타쿠르는 4점, 베리발 역시 3점, 쿠두스는 4점, 무한은 5점을 받았습니다. 팀 전체적으로 낮은 평가를 받았지만 그 중에서도 시몬스는 2점으로 최저 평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번 패배의 책임이 누구에게 가장 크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토트넘 앱은 시모스에 대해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네덜란드 출신인 시모스는 또 한 번 재앙적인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이 퇴장으로 시모스는 토트넘의 세 경기에 출전할 수 없게 되었고, 토트넘 앱은 그에게 부정적인 평점을 주며 무의미한 반칙으로 퇴장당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럼 골드의 풋볼 런던 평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레이는 6점, 쿠두스는 6점, 베리발은 7점으로 모두 좋은 평점을 받았습니다. 시모스는 3점을 받았는데 다소 낮은 평점입니다. 골드의 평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레이는 10대 시절 4경기 연속 선발 출전 추천을 받았고 교체될 때까지 꾸준히 활약하며 6점을 받았습니다. 토트넘 공격의 핵심 역할을 했던 쿠두스는 후반전에 다소 지친 모습을 보였습니다. 존슨이 투입되자 팬들은 환호했고 쿠두스는 3.6점을 받았습니다. 리버풀을 에너지 넘치는 플레이로 괴롭히며 원정팀에 확실한 위협을 가한 베리발은 높은 7점을 받았습니다. 반면 시머스는 3점을 받았습니다. 그의 평가는 어땠을까요? 경기 초반에는 활발하게 움직였지만 반 다이크에게 너무 거칠게 태클을 걸어 아킬레스건을 가격했습니다. 처음에는 옐로카드를 받았지만 VAR 판독 후 레드카드로 변경되었습니다. 수비 상황에서 나온 불필요한 태클이었고 심지어 위험한 태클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반 다이크를 따라가다가 발뒤꿈치를 밟았을 뿐인데 불필요한 파울로 지적받았습니다. 어쨌든 시머스가 오늘 경기에 출전한 건 프랭크 감독이 경기를 잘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머스의 태클이 경기를 망치자 토트넘 팬들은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팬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볼까요? 프랭크 감독이 경기를 잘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머스가 경기를 망쳤습니다. 성민이 좋은 활약을 보여주길 바라며 1번 자리를 맡았는데도 시머스의 무모한 태클과 그로 인한 패배는 토트넘 팬들을 격분시켰습니다. 팬들의 반응을 함께 보시죠. 사비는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입단 이후로 쓸데없고 어리석은 태클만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정말 생각 없는 선수 같습니다. 사비의 시머스 태클은 정말 잘한 선택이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헤어스타일을 비난하며 그런 머리로는 경기장에 나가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사비 시몬스 영입이 너무 형편없어서 이제는 그에게 관심조차 없다고 했습니다.
시몬스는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시몬스는 너무 형편없었기 때문에 해고당하는 게 당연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를 욕하며 해고당할 만했다고 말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와, 시모스는 완전 쓰레기야. 하지만 시모스는 진짜 우승 후보지. 시모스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했어. 리버풀 경기 끝나고 크리스마스 휴가나 갈걸. 시몬스라는 이름은 아깝다. 그냥 시몬스라고 부르자. 예전에 엄청 잘했던 스페인 선수 사비 기억나. 사비라고 불린다고 욕했잖아. 사비 시모스는 정말 형편없는 경기력을 보여줬어. 시모스의 퇴장은 당연해. 공을 다투려는 의도도 없이 무모한 태클을 했고 심판의 판정도 정말 잘못됐어. 네덜란드 선수의 표정이 모든 걸 말해줬지. 자기 실수를 분명히 알고 있을 거야. 사비 시모스 완전히 멍청한 발언이었고 자업자득이었으며 경기를 망쳤어. 하지만 키티가 다시 골을 넣는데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었지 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모스를 완전 쓰레기라고 욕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가 레드카드를 받은 이유를 이해합니다. 시모스의 태클은 정말 멍청했습니다. 뉴캐슬전에서 고드니 반 다이크에게 했던 태클과 거의 똑같았습니다. 리버풀 선수에게 레드카드가 나왔다면 저도 불만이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오렌지 카드 정도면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팬들은 시모스의 태클이 심각한 반칙이 아니라고 옹호했지만 다른 팬들은 불필요하고 비겁한 태클이었다고 비난했습니다. 저는 시모스를 지지하고 그가 우리 팀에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서 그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너무 멍청하고 한심했습니다. 시모스는 그냥 바보입니다. 우리는 버치와 사비 시모스가 이번 여름 최악의 영입이 될지 논쟁했는데 이 태클로 그가 이겼습니다. 완전히 돈 낭비였습니다. 시모스는 어이없는 판정으로 만에 퇴장당했습니다. 전반전 리버풀 최고의 선수는 사비 시모스였습니다. 시모스는 역대 최고의 영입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에게 거의 7천만 파운드를 썼는데 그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그들은 우리는 그 선수 영입에 1,000억 원이나 썼는데 우린 망했어. 시몬스는 1,000억 원짜리 쓰레기라고 응수했다. 한편 VAR이 없더라도 퇴장은 당연한 일이었다. 시몬스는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 그래도 브루노가 사비보다는 낫다고 생각한다.
사비 시몬스는 이번 주말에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낼 것 같다. 누가 좀 불러서 놀려줘라. 패스도 못하고 찬스도 못 만들고 이제는 멍청한 태클까지 하고 있다. 토트넘 팬들은 시몬스를 향해 욕설을 퍼부으며 완전 쓰레기라고 불렀다. 와, 왜 손흥민의 등번호 7번을 줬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간다. 어쨌든 팬들의 분노가 폭발하면서 시몬스에 대한 실망감이 커져갔고 심지어 그가 1000억 원짜리 선수라는 얘기까지 나왔다. 시몬스는 토트넘에 남을 수 있을까 두고 봐야 할 것 같다. 손흥민에게 가장 품격 있는 작별 인사를 건넨 무대가 있었습니다. 바로 토트넘 홋스퍼의 경기였습니다. 토트넘은 이날 홈에서 리버풀을 맞아 중요한 일전을 치렀습니다. 경기 전 공개된 배당률을 보면 리버풀의 승리가 2.05로 책정되며 우세가 점쳐졌지만 결코 일방적인 경기가 될 것이라는 전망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리그 순위를 살펴보면 리버풀은 7위, 토트넘은 11위로 승점 차는 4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토트넘의 홈 성적이었습니다. 홈에서 좀처럼 반등하지 못한 토트넘은 강등권과도 가까운 위치에 있었고 분위기 역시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최근 리버풀과의 맞대결에서는 3경기에서 2승 1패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뒀지만 직전 경기에서는 기복이 심한 경기력을 드러내며 불안 요소를 남겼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리버풀 원정을 마치고 돌아온 이후 노팅엄 원정에서 0-3으로 완패한 경기는 토트넘 선수단의 불안정한 컨디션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여기에 리버풀 역시 완전체는 아니었습니다. 살라와 파페사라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참가로 인해 결장하며 전력 누수가 발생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관심은 자연스럽게 토트넘의 공격진으로 향했습니다. 노팅엄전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시모스 쿠두스 무한위 그리고 히샬리송이 과연 리버풀을 상대로 어떤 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최대 관전 포인트였습니다. 손흥민이 빠진 공격진이 실질적인 위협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팬들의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토트넘의 선발 명단은 비카리오 골키퍼를 중심으로 포로 로메로, 반데르 베스파스 스펜스가 수비 라인을 형성했고 중원에는 벤타쿠르와 그레이 쿠두스와 베리발이 배치됐습니다. 전반기는 시몬스와 무한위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손흥민 없이 꾸려진 이 라인업이 강팀 리버풀을 상대로 어떤 해답을 제시할지 시험대에 오른 셈이었습니다.
경기는 시작부터 팽팽한 긴장감 속에 전개됐습니다. 현지 중계진은 손흥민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선발 출전한 무한위의 움직임을 집중적으로 조명했습니다. 킥오프와 동시에 리버풀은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후방에서부터 차분하게 빌드업을 시도했고, 토트넘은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조직적인 압박으로 대응했습니다. 이날 스펜스는 유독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경기 시작 3분 만에 에키티케의 얼굴을 가격하는 다소 위험한 파울을 범하며 이른 시간부터 거친 흐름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벤치에서는 1,800억 원의 사나이 아이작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현재까지의 활약만 놓고 보면 이 거액의 영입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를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후 토트넘은 점차 공격의 실마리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공은 자연스럽게 쿠두스가 위치한 오른쪽 측면으로 향했습니다. 쿠두스는 특유의 돌파 이후 크로스를 시도했지만 문전 앞에서 무한위가 먼저 혼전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무한위의 슈팅은 수비에 맞고 굴절되며 스로인으로 이어졌고, 토트넘은 분위기를 조금씩 끌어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혼돈은 토트넘의 쿠두스 영역으로 이어졌고, 토트넘은 쿠두스를 이용해 크로스를 올리며 쿠두스 지역을 공략했습니다. 이후 토트넘은 다시 한번 견고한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었고, 아마도 이러한 삼중 수비 때문인지 리버풀은 토트넘의 삼중 수비를 뚫어낼 수 없었습니다. 그 후 에키티케와 로메로 사이에 몸싸움이 벌어졌고, 에키티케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로메로를 밀쳐 넘어뜨렸습니다. 에키티케는 리그 두 경기에서 4골을 기록했습니다. 로메로, 반 데르벤이 에키티케의 슈팅을 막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공격수와 수비수 사이의 치열한 몸싸움은 보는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어서 로메로가 멋진 칼리스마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리버풀의 첫 번째 슈팅이 나왔는데 프리킥 상황에서 반 다이크가 상대 수비를 제치고 헤딩슛을 날렸지만 비카리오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어쨌든 수비 대결은 흥미진진했습니다. 토트넘은 다시 쿠두스 지역을 활용했습니다. 쿠두스가 공을 빼앗지 못하자 뒤로 물러나 수비수에게 정확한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포로가 크로스를 올렸고 무아니가 헤딩슛을 시도했지만 아쉽게도 골대를 살짝 벗어났습니다. 이것이 토트넘이 쿠두스 지역을 공략하며 오른쪽 측면 공격을 펼치는 패턴이었습니다.
공격이 계속되자 프랑크 감독은 박수를 쳤고 리버풀은 토트넘의 견고한 수비에 맞서 3중 수비를 펼쳤습니다. 리버풀이 이 수비벽을 뚫지 못하자 슬롯 감독은 답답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어서 토트넘이 다시 한번 공중 크로스를 시도했습니다. 포로가 높이 크로스를 올렸지만 스페이스가 헤딩으로 무하니에게 연결했고 무하니는 다시 헤딩슛을 시도했지만 공이 너무 약했고 골키퍼 바로 앞에 떨어졌다. 이는 공중볼을 장악하고 득점을 노리는 토트넘의 롱볼 전술이었다. 하지만 경기는 다소 지루했다. 그리고 시몬스가 어이없는 행동을 했습니다. 전반 30분에 말이죠. 시몬스는 이미 같은 국가대표 선수인 버질 반 다이크의 아킬레스건을 밟아 옐로 카드를 받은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흥분했더라도 아무리 급했더라도 국가대표 선수를 그렇게 밟을 용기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심판은 위험한 태클로 판정했고 직접 부상자 명단을 확인한 후 시몬스에게 퇴장을 명령했습니다. 시몬스는 퇴장당하면서 정말 좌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오늘 그의 무모한 행동 때문에 과연 손흥민의 10번 셔츠를 물려받을 자격이 있는지 의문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14번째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블랭크 감독은 선수들을 칭찬하며 열심히 뛰라고 독려했지만 토트넘은 계속해서 수비에 밀렸습니다. 경기 막판 스펜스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질주하다 넘어졌지만 페널티킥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은 전반전을 0-0 무승부로 마칠 때까지 전력을 다해 수비했습니다. 토트넘은 전반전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전반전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통계를 보면 리버풀은 점유율에서 우위를 점했고 슈팅 4개와 스로인 2개를 기록했습니다. 토트넘은 슈팅 5개와 스로인 1개를 기록했습니다. 토트넘의 3중 수비를 뚫지 못한 리버풀은 수비적인 자세를 취했습니다. 토트넘은 수비 후 역습을 시도하고 쿠두스 지역에서 크로스를 올려 공중볼 경합을 노리는 전술을 펼쳤습니다. 공격적인 측면에서 보면 토트넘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격 흐름을 이어가며 리버풀은 여러 차례 위험한 기회를 만들었지만 시몬스의 거친 태클로 퇴장을 당하면서 경기의 승패가 갈렸습니다. 전반전 평점을 보면 시몬스는 퇴장으로 인해 9점 만점에 5.9점이라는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경기 자체는 그다지 흥미진진하지 않았지만 시몬스의 활약 덕분에 그나마 볼만했습니다.
스코어가 11-14가 되자 토트넘이 후반전에 무실점을 기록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리버풀은 아이작을 투입했습니다. 아이작은 여러 차례 태클을 당하며 두 선수 간의 충돌 직전까지 갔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로메로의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 리버풀 선수가 볼을 가로챘고 이어진 상황에서 버치가 페널티 지역으로 침투하던 아이작에게 패스했습니다. 아이작은 반 데르벤에게 태클을 당했지만 왼발 슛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후반 56분 토트넘은 1-0으로 뒤처지게 되었습니다. 로메로의 결정적인 찬스 미스는 치명적이었습니다. 아이작은 득점을 기록했지만 반 데르벤과의 충돌로 부상을 입어 교체되었습니다. 아이작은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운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67분 그의 헤딩슛이 골망을 흔들면서 토트넘은 2-0으로 뒤처졌습니다. 사실상 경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시머스의 태클로 11심이 되었고 토트넘은 더 이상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무승부조차 실망스러운 결과였습니다. 어쨌든 시머스는 현재 징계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의 직접적인 태클로 인해 앞으로 3경기에 출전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프랭크 램파드 감독은 1월 박싱데이에 빡빡한 일정을 앞두고 있어 리버풀에게 또다시 패배를 당한 토트넘이 박싱데이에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주목할 만합니다.